하나님 말씀은 시편 8편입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다 찾아놔 주시고요. 시편 8편 1절에서 9절입니다. 8편, 시편 8편 1절에서 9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한번 읽으십니다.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와 보수자로 잠잠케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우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의족과 해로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우리가 전번 어제 우리 시편을 볼 때는 4편을 봤습니다. 뭐 4편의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그중에 특별히 잘 4편을 보면은 세상에는 우리 마음을 홀딱 뺏어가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성경이 뭐라고 표현을 했습니까? 곡식 그리고 포도주에 풍성할 때 그 기쁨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기쁨보다도 우리 마음을 홀딱 빼앗아가는 그런 기쁨보다도 내 마음에는 더 큰 기쁨이 있는데 그 기쁨이 무엇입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 그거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이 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 8편으로 넘어오면요, 다윗은 원래 목동이잖아요. 하늘을 많이 본 사람이에요. 밤에 양을 치면서 앉아서 캄캄한 밤에, 그 당시에 무슨 뭐 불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없잖아요. 캄캄한 밤에 양을 치면서 하늘을 보면 하늘에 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캄캄함 뭐 그 정도지요. 그런데 다윗에게는 그게 거기서 끝나질 않습니다. 캄캄한 하늘을 보면서 다윗은 무슨 노래를 합니까? 무슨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그래서 나를 오늘까지 지켜주셨구나. 나에게 믿음을 주셨구나. 참 이런 하나님. 그러면서 하늘을 보면서 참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8편 1절부터 한번 보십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어디에요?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어디에요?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와, 별이 밝다. 저기 북두칠성이 있고, 저기에 북극성이 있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늘을 보면서 뭐를 합니까? 아, 하나님의 영광을 하늘에다 두셨네요. 땅에다가 두셨네요. 이렇게 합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같은 것을 보아도 믿음의 눈으로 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시편 121편 성도님들 혹시 기억나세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럼 우리 산을 향해서 눈을 들면 어떤 생각을 하죠? 와, 정말 아름답다. 어떻게 이렇게 높은 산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야, 꼭대기까지 올라가 볼까? 뭐 이런 생각들을 사람들이 많이 할지 모르지만, 우리 121편을 썼는 이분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 다음 뭐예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러면서 누구를 생각합니까? 천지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도 처음 보면 그런 생각이 들겠죠. 참 멋있다. 산세 지형이 참 이렇게 속 시원하네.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지만은요, 가장 우리 입에서 뱉어내면서 마음 뭉클하게 해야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만드셨구나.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손가락을 가지고 이 우주가 얼마나 넓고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넓은 거를 손가락 하나 정도로서 이게 다 만드셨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을 봐나갑니다. 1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을 쳐다봐도 주의 이름이 충만한 게 보입니다. 그리고 하늘을 봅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주의 영광이 보입니다. 2절 그런데도 이 세상에는 주의 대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없다 그러는지 모릅니다. 요즘은 이 하나님이 만든 게 아니라 세상은 우연이 됐다 그러는 그런 대적들이 많습니다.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어린아이 정도만 되고 젖먹이만 돼도 하나님 살아계신 걸 안다는 겁니다. 여기 어린아이와 젖먹이는 원래 뜻으로는 겸손한 자들, 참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는 자들을 이야기하지만 그냥 문자 그대로 봐도 어린아이 정도만 돼도 젖을 뗄 정도만 돼도 하나님 가르쳐 주면요, 가슴속에 그걸 담는 거 있잖아요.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와 보수자로 어떻게 해요? 잠잠케. 참 하나님 모르는 그 대적들이 하나님 없다고 막 그래도 참 하나님의 백성들은 겸손하고 아니면 어린아이 정도만 돼도 하나님 살아계신 걸 다 보고 안다는 겁니다. 3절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말씀으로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편은 시잖아요. 그걸 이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주의 무엇으로요? 손가락으로. 우리 주님은, 하나님은 영이라서 뭐 손가락, 발가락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시편이나 성경을 보면은 주님, 하나님은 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봅니다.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그런 내용들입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뭐요? 달과 별들. 그러니까 우주를, 어마어마한 우주를 보니까 그 어마어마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만들었습니까? 참 손가락 하나 정도 참 아무것도 아니듯이 만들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러면서 그 큰 우주를 보면서 다시 이 다윗이 누구를 봅니까? 그러면 자기를 보는 거 있잖아요. 인생을 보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늘 자신을 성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세상을 보고 할 때는 하나님께 주신 것 가지고 세상을 판단하고 또 그걸 가지고 해석도 하지만 동시에 그게 나에게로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 인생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인지. 그래서 5절 뭐라고 그럽니까? 4절 뭐라고 그럽니까? 이제 하늘도 이야기하고 별도 얘기하고 달도 얘기하고 참 땅도 얘기하고 다 얘기하다가 돌아오는 곳이 어딥니까? 사람입니다. 4절. 사람이 무엇이간데 그렇게 손가락으로 우주도 만드시고 영광을 하늘에 두시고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충만한 그분이 사람이 무엇이간데 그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인자는 사람하고 같은 표현입니다. 같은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어떻게 해요? 권고하시나이까. 우리 4절은 보면 어떻게 보면 다 네모가 쳐 있든지 다 성경 구절이 너무 좋아서 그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 우주, 어마어마한 우주를 통치하시고 어마어마한 우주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러면 그게 먼지보다도 작은 나는요, 우리는요, 그럴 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도 돌보고 계시고 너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다고 얘기합니다. 4절 다시 한번 보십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어떻게 해요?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파카드 하십니까? 이 파카드는 제가 히브리 말이지만 참 많이 썼습니다. 우리말에는 권고라고 되어 있고 이 옛날 성경에는, 새 성경에는 뭐 돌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 뜻은 그냥 시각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돌보는데 어떻게 돌봅니까? 찾아와서 돌봅니다. 그래서 파카드의 원래 뜻이 visit입니다. Visit. 그러니까 come to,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오셔서 돌봐주는 거를 파카드라 그럽니다. 그냥 visit 하는 것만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Visit 하셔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돌보아 주시는 것을 뭐라고요? 파카드라고. 그래서 제가 파카드라는 단어가 나올 때는 대체로 다 히브리 말을 제가 이렇게 파카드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70년이 차면, 거기서 70년이 완전히 딱 마치면 I will visit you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 will come to you. 내가 너에게 파카다 하겠다고. 70년이 타면 내가 직접 가서 너희를 끌어내겠다는 겁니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지금 다시 이제 4절 보십니다. 참 땅을 보고 우주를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확 해서 가슴이 막 벅찬 이 사람. 그리고는 누구를 봅니까? 자기를 보는 거죠. 그리고는 내가 뭔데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고, 내가 뭔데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고, 막 이렇게 가슴이 벅차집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이렇게 보고 인간을 보고 이렇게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마태복음 5장 8절을 보시면 성도 여러분들, 산상수훈에서 5장 8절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 뭐예요? 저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눈으로 하나님 못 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이렇게 손발을 가지신 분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깨끗한 자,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주님의 은혜가 가슴에 차 있는 자는 하나님을 볼 거라고 그랬습니다. 본다는 뜻이 뭡니까? 육안으로 하나님 이렇게 보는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이 분명히 이 땅에 계신 것 알고 그런 뜻이잖아요. 이제 다시 4절로 우리 와 보십시오. 8장 4절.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고 우리를 돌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때따라 시따라 우리를 찾아오셔서 돌보고 우리를 권고하시는 것을 어떤 사람이 알 수가 있습니까? 마음이 어떤 자예요? 청결한 자입니다. 그가 영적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청결한 마음으로 우리 4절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십니다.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아멘. 인자가 무엇인데 주께서 저를 돌보시나이까? 지금 팬데믹 때문에 아니면 살아가는 게 너무 외롭고 괴롭고 힘들다는 그런 분이 혹시 계시면 이 성경 말씀 잘 보시고요. 이 성경 말씀 꽉 붙들고 가슴 속에 놓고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힘들다고, 내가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가지고 막 몸부림치고 있지만 가만 보면 내가 뭔데 하나님께서 나를 권고하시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는가? 속에서 힘이 벌떡벌떡 일어나는 게 이런 성경 구절들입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뭐요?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너나 할 것 없이 다 겪다가 가는 겁니다. 안 겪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세요. 다 겪다가 갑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부자 중에 한 사람이 이재용입니다. 저는 뭐 그 사람이 잘했다 못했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남 부러울 게 없는, 참 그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감옥소에 들어가 있습니다. 감옥소에 들어가서 뭐 하고 있어요? 죄수죠. 뭐. 감옥소 그래봐야 아무리 거기서 누가 돌봐준다 그러더라도 뭐 뒤에서 뭘 넣어준다 그러더라도 죄수는 죄수예요. 그 인생 다 똑같아요. 크고 작고. 그래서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막 몸부림치는 게 있으면은 그거 툴툴 털으십시오. 왜요? 이런 성경이면 되잖아요. 인자가 무엇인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고, 참 우리 사람 우리가 무엇인데 하나님께 저를 권고하시는지. 그래서 이제 5절. 그래서 자기를 가만 보니까 지금 현재로는, 나중에는 천사보다 낫지만 현재로는 지금 천사보다 지금 못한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를 어떻게 해요? 관을 씌우셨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인데 나중에 저 신약에 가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 메시아시로서 이게 등장을 합니다. 우리 주님이 고난받고 막 어려움 당할 때 참 천사보다 못한 그런 위치까지도 내려가다가 하나님께서 존귀와 또 모든 것들로 다시 세워주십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1차적으로는 사람이에요. 우리 사람을 이렇지만 나중에 신약에 가면은 이게 메시아시가 되어집니다. 6절. 그렇게 하면서 사람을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고, 7절. 곧 모든 우양과 들짐승들 우리 발 아래 두셨고, 8절. 공중의 새와 바다의 어족과 해로에 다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누가? 사람에게. 참 사람이 뭔데 하나님이 참 그렇게 하십니까? 참 하늘을 많이 쳐다보면서 많은 묵상 가운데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뱉어내는 게 9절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시편 8편은 굉장히 아름다운 시예요. 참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참 세상을 살더라도 이런 8절, 8편 같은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자신을 보면요, 다시 신앙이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9절 우리 다 같이 천천히 한번 읽으십니다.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오늘도 이 말씀 잘 묵상하시면서요, 나무 하나를 보아도, 땅에 있는 돌멩이 하나를 보아도, 강에 흘러가는 물을 하나 보아도, 하늘에 있는 구름을 하나 보아도, 하늘에 있는 별을 하나 보아도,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꾹 찔러도 하나님입니다. 근데 하나님 소리할 때는 뭐가 나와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야 되잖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 뭐예요? 예수 믿게 해주셔서. 그래서 지금 보는 것들이 다 달라 보이는 거잖아요. 오늘도 우리는 하루 인생을 살아갑니다. 주 안에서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흙에서 온 우리들은 흙덩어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 때문에 때로는 눈물 짓고 염려하고 때로는 하나님 살아계신 걸 믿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참 투덜대고 참 불안하고 두려워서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팬데믹이라 경제적으로, 팬데믹이라 어디 나가지를 못해서 심리적으로, 또 코로나 걸릴까봐 참 두려워서 여러 가지로 우리들을 제약하면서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 이것 때문에 얽매이지 말게 하시고 오늘 성경 말씀 다시 한번 보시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엄청나게 받은 사람이라, 하나님이 내 눈을 떠서 세상에다 하나님의 영광을 걸어놓고 그 영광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주시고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곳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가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찬송이 우리에게 떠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 속에서 기죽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우리가 참 모르는 방향으로 모르는 것들이 많이 일어나면서 지금 1년여를 넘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깨어서 주님 말씀 잘 붙들게 하시고 우리 깨어서 주님 말씀대로 사는 귀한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해가 맞도록 주의 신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